11월 3일 미국에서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요. 우편 투표로 개표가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대통령 당선자 발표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아니요. 새로운 대통령이 발표되고 나면 양쪽 진영의 무력 충돌이 우려돼서 뉴욕의
엄마, 왜 너 해피했어?
미국 각 도시에 무력 충돌이 예상돼서 많은 경찰들이 긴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장에 안젤라 특파원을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젤라 특파원! 네, 안녕하세요. 안젤라 특파원입니다. 이제 개표 막바지에 있는 가운데 길거리 모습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tay tuned! 가드치고 트럼프 타워 한 두 블락 사이로는 다 block된 상태입니다. Fifth Avenue인데요. 상점들이 다 합판으로 막아놨어요. 벌써부터 취재진들이 나와 있고. 그래도 영업은 하나 봐. 그치? 여러분, 11월이 밝았습니다. 또 11월의 행사 블랙 프라이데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그때까지 기다리다가 숨 꼴깍꼴깍꼴깍 계속 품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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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절. 아니, 또 거기다가 왜 갖고 싶은 거는 다 세일 제외 상품이야. <laughs> 그래서 블랙 프라이데이 피 터지는 전쟁통 속에서 쇼핑하지 말고 우리 우아하게 미리 promo code 써가면서 천천히 쇼핑하시라고 파페치에서 promo code 또 날려주셨습니다. FF baekstage 10 FF baekstage 10 지금부터 사용하실 수 있는 10% promo code. 자, 그러면 제가 파페치에서 주문한 제품들을 심판대에 올려보겠습니다. 이것은 뭐에 쓰는 물건인고? 카드 지갑인데 목걸이야. 목걸이도 사고 싶고 카드 지갑도 사고 싶고 그냥 올인원. 프라다에서 나일론 천으로도 유명하지만 Saffiano leather, 이렇게 텍스처가 있어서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한 가죽으로 카드 지갑이자 뭐 신분증 넣어도 좋고 소재나 용도나 실용성 면에서 굉장히 우수하고, 또 요즘 워낙 micro mini bag이 유행이니까 탈착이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서 목걸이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디도 쏙 넣고 어디 들어갈 때 너는 누구냐? 지갑을 막 뒤지지 않고 여기 있소이다. 사진 어떡하고? 간단하게 신분증 검사 패스, 간소하게 카드 한 장, 꼬기꼬기 쌈짓돈 하나 쏙 이렇게 넣으면 외출 준비 끝! 뭐 돈 막 이만큼씩 들고 다닐 거 아니잖아. 스웩이라는 게 밀려 들어온다. 아담하고 귀여운 너희들은 크로스백으로도 되려나? 언니는 좀 커서. 너희는 될지도 몰라. 한번 해봐. 근데 반대쪽으로 돌리면 너무 어디 협력업체 직원 같으니까 반드시 이쪽으로. 다음은 브라운즈라는 파페치 산하에 있는 영국 최대 규모 select shop이죠. 이것은 무엇인고? 깜장치마. 북유럽 브랜드 토템 제품이고, 나 지금 힙합 don't stop에서 지금 한국의 고전적인 미로 변신한다. 뾰로롱 뾰롱 뾰로롱. 자, 이렇게 튜브 형태의 드레스예요. 그러니까 무광으로 반딱반딱한 느낌이 있죠. 한복 소재 같은 느낌이야. 토템 브랜드 자체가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 많지만 이 드레스는 정말 그냥 깔끔! 튜브 네크라인 일자 쫙! 뭔가 지금 일자머리 막 똑단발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막 이렇게 목걸이 같은 거 딱 해주고 이렇게 깔끔하게 쪽진머리. 지금 이거 완전 동양의 미라니까. A라인으로 퍼지는 여성스러운 라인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데 벨트 같은 거 활용해서 다른 실루엣으로 입어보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 화려한 necklace 해주면 굉장히 dress up 할 수도 있고, 뭔가 이렇게 캐주얼 vibe로 스카프랑 막 모자 이런 거 예쁠 것 같아. 언박싱하는 모자랑 같이 써볼게요. Boater hat이거든요. 여기다 입으면 예쁠 것 같아. 루슬라 뱅긴스키, 제가 또 hat lover 아니겠습니까? 모자 엄청 좋아하는데 제 레이더에 들어온 브랜드라서 처음으로 한번 도전해봅니다. 체인이 too much면 안에다 넣고 써도 돼. 그런데 이런 디테일들이 귀엽죠? 옷핀, 뭔가 금속 디테일들이 많이 있어. 얘는 머리 감추려고 푹 눌러 쓰고 그런 모자 아니고 그냥 멋내기용으로 살짝만 얹어주는, 머리에 삥 꽂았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또 이렇게 옷은 미니멀리즘으로 샀지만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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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서 maximalist로 마무리. 자, 다음은 월동 준비. 비싸고 좋은 거 하나 사서 평생 입겠다 하는 애들은 블랙. Winter white는 진짜 멋쟁이. 제가 지난 아우터 스페셜 때 남편한테 사준 몽클레어 니트 가디건이랑 패딩의 조화 엄청 잘 입는다 그랬는데 저도 세트바리로 입고 싶어서 순백의 미 하얀색으로 질러봤습니다. 앞판은 패딩이고 소매랑 뒤는 스웨터 형태예요. 차에서 차로 쓱쓱, 건물에서 건물로 쓱쓱 다니는 사람들한테 heavy한 outer가 좀 부담이겠죠. 그럴 때 딱 좋은.
야, 이거 진짜 튼튼하게 생겼어. 부자재 값만 한 20불일 듯. 마음에 들 땐 바로 잘라줘야지. 굉장히 부드러운 울이고 카라 부분이 굉장히 넓어서 끝까지 올리면 터틀넥처럼 마스크도 되겠는데 이거? 이렇게 길어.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되겠다. 내려서 카라가 예쁘네. 몽클레어 특유의 반딱반딱한 느낌, 얇지만 굉장히 따뜻하고, 파페치에는 막 전 세계 다양한 부티크가 입점되어 있으니까 몽클레어도 특이한 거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흔하디 흔한 거 싫은 사람들 있잖아. 꼭 확인해 보시기를. 눈 사이로 손을 타고. 어찌 오늘 심판대에 오른 파페치에서 오더한 제품들 다 합격입니까? 슬기로운 쇼핑 생활을 위해 블랙 프라이데이 전에 10% 되는 FF baekstage 10 promo code 활용하셔서 선빵 날려주세요. 프로모션에 관한 자세한 사항과 제가 오늘 입어본 제품들 링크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시고 promo code 많이 많이 활용하셔서 블랙 프라이데이 early bird 기쁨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원수 제한이 있어서 한참 기다렸습니다. Price difference for this?
No, for rose gold and yellow gold, same price.
아, 지금 보니까 T 컬렉션은 T가 두 개고 T1은 T가 하나네. 아니, 코스코 줄 봐. Wow. <laughs>
줄 시위하고 지금 걸어가고 있잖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됐다, 그냥 가자. 왜 이런 것도 좋잖아.
감옥 접시 같잖아.
근데 이런 거는 너무 유치하잖아.
야, the three, okay. <laughs> 유치하게 노는 애들이지, 유치한 애들인데.
But my opinion matters.
Your pen and garbage.
아이고.
You eat here all the time. You have like million of these videos, millions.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 생각을 했지?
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
제가 득템을 참 많이 했던 뉴욕의 아울렛 센츄리 21이 문을 닫는다는 소식을 듣고 얼른 달려왔습니다. 제가 여기 gift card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태민이는 뭐 샀어요?
가가. 이 어서 가. 이거 움직이게. 안녕. <laughs> 많이 갖고 싶은데.
너 뒤에 있네.
아니, 많이 없잖아. 해가 많이 입었잖아.
야, 발이 두 개라서 두 개밖에 못 입어.
이거 봐.
반짝반짝하네.
태민아, 여기 봐서 이거 스파이더맨.
우와.
아빠.
좋아?
세트야.
세트야. 네. 오늘은 date night 있는 날. 네, 내니가 와서 애기들 데리고 이제 놀이터 갈 거고, 저를 기차역에 내려줘서 저는 오랜만에 기차 타고 맨하탄으로 갑니다. Stay tuned. 여러분께서는 지금 첼시를 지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절로 가면 미패킹, 일로 가면 유니언 스퀘어. 좋다. <laughs> 그냥 걷기만 해도 되게 좋네. 햇살도 좋고요. 남편이랑 같이 하니까 더 좋고요. 왜냐면 갑자기 이렇게 정치인 같이.